안녕하세요. 주호정글의 주호입니다. 제가 오늘 해볼 게임은 바로 별의 커비 wii 디럭스인데요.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까지 모두 다 해주세요. 그러면 야호! 팀원들을 모여, 모아가지고 별의 커비 wii 디럭스 시작합니다. 일 파일 스토리 모드, 스토리 모드. 자, 쿠키 초원. 자, 저번에 일 스테이지, 이 스테이지, 그리고 삼 스테이지까지 깼었죠? 이제 사 스테이지 출발할 것입니다. 오, 오, 파이어! 자, 저거 위험할 것 같으니까 빠르게 멈춰줍니다 라고 말하려고 했는데 바로 쓰러지네요. 아, 아파요. 정말 아파요. 응? 저쪽에 공간이 있었어요? 우와, 기어를 확, 획득했어요. 자, 전기가, 전기가 궁금한데요. 네? 전기가 사라졌습니다. 그럼 다시. 오, 동그라미. 자, 이렇게 하면 전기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스파크. 야, 전기가 안 좋군요. 자, 요 문 안으로 들어갑시다. 오, 점프 뛰니까 번개. 이거밖에 장점이 없군요. 오, 요런 데에선 좋긴 하네요. 오! 달려, 커비야! 점프! 자, 무적입니다. 자, 무적이야. 우와, 이건 무적이 아니야. 자, 마보루와 동일 공격을. 음, 앞으로 더 가면 뭐가 있을까요? 오, 티켓! 티켓을 얻었습니다. 오, 동굴. 어, 저기 마인크래프트에 추가된 점적석이 있고요. 오, 소드! 먹어줍니다. 냠냠. 맛있습니다. 요게 약간 칼에 뾰족함이 있으면서도 정말 맛있습니다. 오, 맛있어요. 자, 이렇게 앞으로 가주면 뭐가 있을까요? 와우! 블럭들이 있는데 그냥 우산으로 다 부숴버립니다. 야. 자, 이렇게 요거 터지면 어떻게 될까요? 음... 오, 그냥 사라지네요. 방패, 리플, 코인, 웨이들기, 막기, 막기, 오, 이거 버립니다. 자, 이 소드를 먹어주고요. 이쪽 위에 있는 따따라 기어를 먹어줬습니다. 오, 바깥으로 나왔는데 이쪽 뭘까요? 이게 뭐죠? 오, 신기한 파이어! 불입니다. 불. 불. 우와! Dragon Storm! 이야, 나와라, dragon! 진짜 dragon이 나왔어요. 나와라, dragon! 쓸어버려! 적들을 없애버려! 나와라, dragon! 이야!
나와라! 나와라! 적들, 오, 제 닌텐도 창이 깨졌어요. 먹어버려요. 냠냠. 어, 잠깐 요 티켓 먹어야 돼요. 그냥 티켓 같, 같으니까. 오! 오, 나무가 불타고 있어요. 설마 부서졌어요? 오! 어, 이번엔 또 이상한 세계 틈이 열렸어요. 들어갑시다. 안 돼, 내 울트라 드래곤 스톱. 우와, 도망쳐. 으악. 해. 자, 이건 아주 거대한 것이어가지고 저의 방패가 됩니다. 안 돼, 내 방패. 장, 자, 방패가 사라졌으니. 오, 다시 방패가 생겼어요. 패. 어, 방패가 또 사라졌어요. 일단 이거 먹읍시다. 패. 자, 도망쳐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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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도망쳤어요. 리프냐, 전기냐. 전, 번, 전기는 안 좋은 능력입니다. 리프로. 우와! 아! 공격 엄청 센데요? 붕붕붕붕붕. 이야, 역시 리프가 강합니다. 그냥 방패로 하니까 다, 다 쓸려 나가요. 우와! 자, 공중, 공중에서 나뭇잎 던지기 슝 이래가지고 나뭇잎 리프. 자, 어쨌든 이제 골 게임을 한번 해볼 겁니다. 이번엔 일 등 갈 거야. 사 등. 뿅! 우와, 오, 오 코인? 오 코인이요? 너무, 너무 맛이가 없어요. 자, 일단 다음 스테이지 또 한번 깨봅시다. 오? 다음 스테이지는 보스군요. 자, 이제 한번 가봅시다. 오! 전 참고로 보스를 나뭇잎으로 쓰러뜨리려고 했는데, 어, 나뭇잎으로 쓰러뜨리려고 했는데 그 중에서 골라야 된다고요? 어, 저는 그럼 그냥 파이어 가겠습니다. 어? 오, 나무에 코 같은 게, 오, 코 같은 게 달려있는데 눈이랑 입이 나와가지고 보스가 되었습니다. 이겼어요. 우와! 이야, 날아라. 자, 버닝 파이어로 가야 되겠어요. 퐁. 아, 퐁, 버닝 파이어가. 이제 사라져라! 우와, 살려줘! 어, 살았어요. 자, 사라져라! 너무 작아졌어요. 오, 날개!
날개를 얻었어요. 야호! 안녕. 이야, 날개를 붙여. 슝, 날개가 슝 배에 합류되었습니다. 날개가 돌아왔습니다. 네, 다시 떨어졌어요. 마보로와. 우와, 잘했어, 커비. 내 배에 노가 다시 돌아왔어. 노라니요? 날개 아닌가요? 이게 다 커비 덕분이야. 정말 고마워. 계속해서 이렇게 부품을 모으, 모으는 거 많이 도와줘. 그리고 에너지 스피어는 모으고 있지? 우와, 게임들! 많이 모으면 배 안에 고장난 분들을 고칠 수 있고, 그럼 다 같이 플레이할 수 있, 플레이할 수 있는 재미, 완전 재밌는 서브 게임이나 원하는 카피 능력을 선택 가능한 카피 시험방이나 그 외에도 챌린지가 가득한 특별한 스테이지를 플레이할 수 있게 돼. 그렇구나. 에너지 스피어가 있으면 배 여러 방들 쉽게 수리할 수 있거든. 그러니까 발견하는 대로 많이 많이 모아와. 어, 뭐라고? 벌써 스피어 열두 개를 모았다고? 대단해, 커비. 벌써 특별한 스테이지를 클리어할 수 있게 되었잖아. 오른쪽 방에 있어. 꼭 한번 들러봐. 띠. 뾰뾰뾰 뾰뾰뾰. 오, 갑니다. 오, 다섯 개짜리가 뿅 하고 열렸어요. 스워드. 스워드랍니다. 시작. Challenge. Sword challenge. Sword로 끈을 자를 수 있다. 상단 슬래시를 이용하면 위쪽에 있는 적도 스-, 쉽게 쓰러뜨릴 수 있다. 제한 시간 안에 꼴, 골이 나자. 뿅.
안 돼! 얘 오백 코인이. 넌 깔아뭉개. 야호! 얘는 먹어주고 깔아뭉개 할게요. 그잉. 위에 아무것도 없었고요. 아, 있긴 한데 안 할 거예요. 자, 앞으로 돌진! 하나, 둘, 셋, 돌! 돌! 돌진! 안 돼! 맞았어요! 어떡해. 어버버. 아, 저거 어떻게 먹지? 자, 내려갑시다. 여기. 자, 밑으로 내려가면은 저는 여기 또또또또 앞으로 일 분? 자, 어, 저는 여기. 어? 여기. 자, 요건 어차피 못해요. 시간이 없어요. 앞으로 삼십 초. 언제 끝나? 정말 커요. 규모가. 야호! 스코어가 너무 낮아요. 팔천밖에 안 돼요. 어, 구천, 만 이천! 브론즈? 끝내기. 점수가 너무 낮아요. 자, 이제 돌아갈 것입니다. 자, 월드맵으로. 오! 사막입니다. 건포도 유적지? 맛있을 것 같은 유적지고요. 자, 한번 깨봅시다. 야, 어디가?
어디 가냐고. 아니, 쟤를 진짜 잡고 싶은데 안 잡혀요. 퐁. 뭐야, 쟤는. 일단 유인을 한 다음에. 오, 쓰러뜨렸어요. 이제 요 맛있는 햄버거를 먹고. 오, 샌드! 모래? 저거 한번 삼켜볼게요. 야호! 오, 샌드! 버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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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문이 있어요. 들어가 봅시다. 뭐야? 오, 그냥 샌드로도 가능한데요? 채찍을 굳이 사용해도 아, 사용하지 않아도 된다. 회오리! 별의 커비 디스커버리의 회오리를 그냥 샌드 리프로 하면 됩니다. 뿅, 뿅, 퐁, 퐁, 음. 콩박치기 한 방 해주면 얘가 변하거든요. 퐁! 날려버렸습니다. 자, 이제 문 안으로 들어가면 뭐가 있을까요? 불이 있습니다. 저거 딱 봐도 불인 것 같... 오! 저거 불일 것 같아요? 뭐야 저거 멧돼지는. 저리 가. 아, 이 녀석 해야 됩니다. 안 봤네. 어? 자, 이렇게 했다가 돌아오면은 있습니다. 약한 녀석. 역시 제 예상이 맞았고요. 불입니다. 딱 봐도 빨간색이었어요. 빨리! 발사! 오! 기어. 끝입니다. 멧돼지! 아, 멧돼지! 니들. 에? 저는 분명 샌드를 먹었는데 왜 니들일까요? 입력 버리기. 자, 저거 사라졌고요. 이제 먹읍시다. 샌드! 오! 외눈박이 괴물. 외눈박이 괴물. 빔! 발사? 우와! 바위가 쫓아와! 빨리! 우와! 어? 어? 이러면 좋은데요? 채찍 내놔! 짜란. 오! 거북공. 난 채찍이다. 오, 먹을 것! 파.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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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따따라. 점프. 오, 기어. 에너지 스피어 벌써 두 개예요. 어, 뭐야.
사라져. 살려줘. 살았다. 자, 숨어 있다가 나비가 굴러와. 피해! 피했어요. 자, 들어갑시다. 오! 자, 뭐야 저 파라솔은? 진짜 파라솔? 제 생각엔 저 우산이 본체인 것 같아요. 자, 봐봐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 접, 이렇게 하면 접는데, 이렇게 피면은, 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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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으면 안 돼, 접으면 안 돼. 자, 이렇게 피면은, 슈! 아, 자, 파라솔 말고 소드를 갈아탑니다. 저 샌드. 보스! 오, 저거 한번 삼켜볼게요. 해머입니다. 자, 요 녀석. 오! 스피어 컴플리트! 파인애플도 먹어주고요. 자, 이제 끝임, 입니다. 골게임 발사! 오늘은 일 등을 하지 못해. 뿅! 코인 또 오 코인. 뿅! 야호! 야호! 스피어 열다섯 개를 모았으므로 카피 시험방 일이 열렸습니다. 배에서 카피 능력을 마음대로 바꿀 수 있어요. 그렇구나. 자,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까지 모두 다 해주시고요. 그럼 여러분, 안녕! 안녕!